일제강점기 때 피해를 보신 불쌍한 할머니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피해를 딛고 자기의 불행을 끝내 견뎌내고 피해를 입은 다른 사람들, 전 세계 사람들과 손을 맞잡고 용기를 전파하는
뭐 할머님이 여성의 존엄을 위해서 투사가 되셨고 절절한 아픔이 정말 절대 다시 반복돼서는 안 된다는 확고한 의지로 싸움하셨다고 보거든요.
보다 나은 세상을 향해서 걸어가려고 하는 여러분들, 그런 걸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던 선배 할머니를 보러 가신다고 생각하신다면 이 영화가 되게 크게 다가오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김복동 영화를 보고 나니까 저는 나 혼자 싸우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
피해와 고통 속에서 좌절하지 않고 그것을 이겨나가는 모습에서 큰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용기의 영화 놓치지 마시고 꼭 극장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우리가 증인이다. 함께 끝까지 싸웁시다.